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시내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제가 오늘 시내를 엄마 아빠 다녀왔습니다. 우선은 제가 처음으로 에뛰드 하우스를 다녀왔어요. 열어볼게요. 우선은 이런 식으로 샀는데요. 제가 여기서 틴트, 섀도우 샀는데 샘플을 두 개씩이나 주셨어요. 하나는 미백크림 같은 거고 또 하나 지금 보고 계신 내려놓은 거 그거는 폼클렌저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질감해 주세요. 방금 슉 지나갔던 건 영수증이에요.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틴트가 아닌 에뛰드하우스 딜라이트 틴트인데 제가 진짜 못 깠는데 한번 깠어요. 그래도 스크래치 안 나게 깐 걸 되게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이거 색깔 진짜 예쁘고요. 사시는 거 진짜 강추드려요. 이게 저는 좀 많이 여러 번 덧바르지 않아서 좀 연하게 나오긴 했는데 바르면 바를수록 진해지고요. 안속에는 몇 번 더 바르면은 훨씬 예쁘게 연출이 가능해요. 제가 오늘 산 섀도우와 틴트로 과즙상 메이크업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이게 방금 말했던 섀도우고요. 색깔은 생자몽 타르트예요. 여러분, 이게 그거고요. 제가 이게 그림과 말이 따로 놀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이거 동영상을 찍어놓고 편집해놓고 보면서 말로 더빙을 하는 거고요. 네, 더빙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발색을 아까 해봤는데 진짜 색이 너무 이것도요, 러블리 러블리하고 제가 딱 원했던 색이에요. 역시 직접 매장에 가서 테스트해보고 산 게 좋아요. 이게 뭐냐 물으시면 제가 쓸데없는 거를 또다시 찍어가지고 손그림을 <laughs> 넣어봤습니다. 이번엔 제가 다이소를 다녀왔는데요. 다이소에서는 제가 딱 필요한 것만 사고 나왔어요. 진짜 네일아트 헬퍼 같은 거는 진짜 제가 평소에도 갖고 싶었는데 비싸서 다른 화장품 가게 같은 데서 비싸서 못 샀거든요. 4,000원 막 해가지고. 가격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고 색깔도 괜찮아서 바로 샀어요. 이거 양말 정리해 놓으려고 샀습니다. 진짜 1,000원, 딱 1,000원이에요. 딱 1,000원. 진짜 괜찮해요. 어머, 너무 과격하다. 코막히에서 하는 소리, 나는 소리, 뭐더라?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게 아트박스 같은 데서는 옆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여는 거, 딸깍딸깍 여는 거 그게 있잖아요. 1,200원이 하나, 얘는 두 개에 1,000원인데다가 옆으로 돌리는 거라 훨씬 쉽고 스파츌라까지 들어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자, 완전 게이득, 게이득. <laughs> 이게 그리고 이렇게 마개 같은 것도 있어서 잘 흘러내리는 크림을 넣어도 괜찮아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더빙을 하고 있을 쯤에는 한참 많이 다 써봤을 때쯤이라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날 알뜰살뜰하게 잘 산 것 같아요. 이 고무줄 제가 요즘 똥머리 할 때 되게 자주 쓰는데요. 이때 진짜 잘 샀죠, 이것도. 두 개에 500원 진짜 저희 동네 하나에 300원이에요. 그러면 두 개 사면 600원이잖아요. 이게 다 잘 끊어지거든요. 근데 아까 산 건 잘 안 뭐더라? 잘 안 끊어져요. 이게 바로 제가 되게 제일 좋아하는 네일아트 헬퍼고요. 이게 이렇게 하고 1분 바르고 1분 후면은 투명해지는데 그걸 손 주위에다 발라놓고 매니큐어 바른 다음에 그 다음에 쭉 떼는 그런 형식이에요. 매니큐어 사용할 때 쓰면. 전 1분 아니고 30초를 했습니다. 1분을 하면 완전 한 번에 쫙 떼지는데 전 30초밖에 하지 않아서 잘 떼지진 않았고요. 네, 자막이 나오죠, 이제. 얘는 다이소에서 1,000원을 주고 산 네일아트 스펀지예요. 이 아이는 주로 그라데이션 할 때 쓰이는 거고요. 제가 얘도 동영상에서 사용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네일아트 동영상 할 때 쓸 거고요. 네. 이거는 시내에 있는 토마토라는 옷가게에서 5,000원 주고 산 티셔츠와 바지 레깅스입니다. 딱 가성비 갑이죠. 짱이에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가시면 딴쭈쟁이.